된다 그랬죠? 응? 이익과 손실이 정확하게 제로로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음. 그 얘기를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어, 이 리스크 프리미엄은 별로 크지가 않다. 왜냐하면 hedger들이 long hedger가 있고 short hedger들이 있고 그룹으로 봤을 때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어, 포지션 커버를 해주고 이걸로 커버가 안 된 부분에 한해서만 speculator들이 들어가가지고 포지션을 반대매매에 의해서 정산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리스크 프리미엄이 별로 크지가 않고, 그렇지만 speculator들이 어, 필요한 이유는 이 사람들이 많이 참여, 참, 시장에, 선물시장에 하면 할수록 시장의 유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speculator 투기꾼들이 필요한 거예요. 선물시장에. 음. 헤저만 가지고서는 선물시장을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유동성 요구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long hedge랑 short hedge라는 것을 정의하는데 여기 지금 typo가 하나 있습니다. 어, long futures hedge is, is가 빠졌어요. is a hedge by buying future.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미래 시점에 무언가를 현물로 사야 돼요. 그런데 그때 내가 지급하는 돈이 비싸면 그만큼 나한테 부담이야. 이런 부담을 덜기 위해서 지금 선물 시장을 통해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선물을 사는 거예요. 그런 헤지가 바로 long hedge입니다. 그러니까 long hedge의 특징이 미래 시점에 무언가를 내가 살 계획이 있는데 그때 비싼 돈 주고 사는 그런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유사한 선물을 미리 사가지고, 통상 현물 가격이 오를 때 선물 가격도 오르거든요. 그러면 선물 시장에서 나는 이익을 가지고 그 부담을 줄이려는 그런, 그러면서 위험을 줄이려는 노력이 바로 long hedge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렌, 오렌지 주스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어, 오렌지를 한 사, 오렌지를 다발로 이제 사야 되지 않겠어요? 삼 개월 후에 오렌지를 사야 되는데, 오렌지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 그럴 때는 오렌지 선물을 지금 미리 삽니다. 만약에 한파가 와서 오렌지 가격이 뛰었다. 그러면 현물 시장에서는 비싼 돈을 주고 내가 오렌지 현물을 사야 되겠죠. 어, 그건 나한테 부담이야. 그렇지만 오렌지 선물을 미리 샀기 때문에 오렌지 현물 가격이 오를 때 오렌지 선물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선물 시장을 통해서 내가 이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거 이익만큼 현물 시장에서 비싼 돈 주고 오렌지 현물 사는 부담을 줄여주는 그런 방법이 일종의 long hedge다. 아시겠죠? Long hedge 또는 long futures hedge 이렇게 얘기합니다.
Short futures hedge 또는 숏 헤지는 뭐냐? 숏 헤지는 미래 시점에 무언가를 팔아야 돼요. 미래 시점에 무언가를 팔아야 되는데 내가 팔고선 받게 되는 가격이 미리 예측을 하긴 어렵죠. 어려운데 미래 시점에 팔 때 가급적 내가 비싼 돈 받고 팔고 싶은데 가격이 폭락하면 비싼 돈 못 팔고, 못, 못 받고 팔아요. 그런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지금 유사한 선물을 미리 파는 거예요. 선물을 팔면, 팔면서 헤지를 하는 거를 숏 헤지라고 합니다. 내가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데 내가 포트폴리오를 한 삼 개월 후에 팔아야 돼. 근데 주식 포트폴리오라고 합시다. 근데 주가가 폭락하면 삼 개월 후에 받게 되는 포트폴리오 가치가 팔았을 때 별 볼 일이 없으면 내가 포트폴리오 매니저로 이제 뭐, 어? 큰, 큰 어려움에 봉착을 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를 사전에 좀 줄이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주가지수 선물 같은 거를 지금 미리 파는 거예요. 어. 내가 갖고 있는 주식 포트폴리오랑 이 주가지수 선물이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가정을 하고 삼 개월 후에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주식 포트폴리오를 팔려고 봤더니 주식시장이 상황이 안 좋아요. 근데 미리 다행히 주가지수 선물을 팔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 주가지수 선물 가격도 같이 안 좋단 말이야. 근데 이걸 미리 팔, 팔았기 때문에 주가지수 선물에서 이익이 생겨요. 이 이익만큼 내가 현물시장에서 생기는 손실을 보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게 숏 헤지예요. 아시겠죠? 음. 예제를 보겠습니다. 아, 그 예제를 보기 전에 근데 이런 식으로 그 선물시장을 통해서 롱 헤지를 하고 숏 헤지를 할 때 백 퍼센트 헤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basis risk 때문에 그럽니다. Basis risk 때문에 그래요. 먼저 basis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이게 지금 현물 가격이고 이게 선물 가격인데 특정 시점에 티원이면 티원 시점에 현선물 가격의 차이입니다. 현선물 가격의 차이예요. 그게 basis예요. 그런데 이게 선물의 이 위에 있는 게 지금 선물 가격이거든요. 이 선물의 기초자산이 이 현물과 똑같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실제로는 이 선물의 기초자산이 이 현물과 똑같다라고 가정을 하면 만기일에는 항상 현선물 가격이 일치하게 돼 있어요.
선물의 기초자산이 이 현물과 똑같다고 가정을 하면 만기일에는 일치해요. 근데 만기일 이전에는 뭐가 존재해요? Basis가 존재해요. 근데 그 basis는 만기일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어때요? 점점 점점 이렇게 작아집니다. 근데 통상 만기일 이전에 헤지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티원에 내가 헤지를 걸었다. 롱 헤지건 숏 헤지건. 어, 그럼 basis가 이렇게 존재하죠. 근데 만기일에 딱 맞춰서 헤지를 반대매매에 의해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만기일 이전에 티투 시점에 통상 빠져나갑니다. 근데 요, 그, 요 basis. 그러니까 티투 시점에 만약에 티원 시점에 헤지를 걸고 만기일 이전인 티투 시점에 헤지를 빠, 빠져나간다. 반대매매에 의해서. 그랬을 때 요 티투 시점에 요 basis를 티원 시점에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티투 시점에 헤지를 빠져나가는, 헤지를 정리하는 시점이 통상 티투인데 만기일 이전에 이 basis가 존재를 합니다. 이때도 여전히. 근데 이 basis를 미리 티원 시점에 알 수가 없어요. 어. 이게 basis risk랑 아주 또 중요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basis risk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면